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마지막 기독교의 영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영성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을 중심으로 요한계시록 전체에서 찾아볼 수 있는 그 영성이라고 할 수가 있죠. 바로 이제 첫 번째가 바로 예언자적인 영성 공동체입니다. 마지막 기독교가 지향해야 할 공동체, 바로 선지자적인 공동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자, 하나님의 교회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모든 피조세계를 창조하셨죠. 그리고 만물을 붙들고 계시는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반석을 삼고 있죠. 자, 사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요한 이미지 중에 하나로 예수님 어떻게 묘사해요? 그 입에서 양날성금이 나오는 분으로 그리스도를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그런 모습으로 나오죠. 이러한 이미지는 뭘 나타내고 있다고 보십니까? 바로 예수님이 말씀의 능력과 권세로 세상을 심판하시는 거룩한 전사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특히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의 성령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 절에서 뭐라고 얘기해요? 성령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예언의 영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종말론적인 공동체는 바로 하나님의 참된 교회로서 하나님의 교회가 바로 말씀, 진리의 터 위에 세워지고 죄악에 빠진 세상을 통해서 말씀과 예언을 선포하는 바로 예언자적인 영성 공동체, 선지자적인 증거 공동체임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요한계시록 십일 장 삼 절에는 두 증인의 사역이 나타나 있는데요. 거기 보면은 예언하리라 라는 말씀 사역이 가장 먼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 나타나 있는 두 증인 사역 중에서 가장 먼저 기록되어 있는 게 뭡니까? 바로 예언하리라고 하는 증거 사역이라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요한계시록 십일 장의 두 증인에게 가장 중요한 사명은 뭡니까? 바로 선지자로서 세상을 향해서 예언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십 장을 보시면 사도 요한에게 주어진 선지자적 사명이 두 증인에게 적용되고 있죠. 왜냐하면 사도 요한이 받았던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뭐 자, 어, 축소된 의미로서는 요한계시록 그 자체라고도 볼 수 있지만 바로 두루마리라고 라고 불리우는 이 작은 책을 먹음으로 인해서 열방에 예언하리라고 하는 사명을 받고 있는데, 실제로는 계시록 십일 장의 두 증인 공동체가 그것을 계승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 작은 책, 사도 요한에게 전해진 작은 책이 누구를 통해서 전해지죠? 계시록 십 장에 보면 바로 힘있는 천사에 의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힘있는 천사는 바로 어떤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나요? 바다와 땅을 밟고 있는 천사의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죠. 그리고 그 다리가 바로 불기둥으로 그 얼굴이 해의 영광을 덧입은 강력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 천사의 모습으로 기록되어 있죠. 바로 이 천사가 하나님의 손에서 바로 작은 책을 사도 요한에게 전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 열방에 예언해야 될 사도 요한의 이러한 사역은 두 증인에게 전달이 되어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두 증인에게 바로 하나님의 권세, 마지막 때의 막중한 복음을 세상에 증거해야 될 그러한 사역이 전해지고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두 증인은 하나님의 그 선지자적인 증거를 감당하는 자들이고, 또 모세와 엘리야의 능력이라고 하는 바로 그 능력으로 기사와 표적을 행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드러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 예언 공동체에서의 그 예언은 두 가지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기록된 말씀, 계시록 십 장이라고 하는 이 작은 책이라고 하는 이 기록된 말씀에 대한 학자로서의 신실한 연구와 해석을 통한 진리 선포라는 측면을 가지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성령으로부터 받은 초자연적이고 계시적인 방법에 의한 깨달음이라고 하는 측면입니다. 그러니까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이성과 초이성, 현실적 감각과 초자연적 감각, 합리적인 연구와 계시적 이해라고 하는 이중적인 이중성을 띠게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증인 공동체의 예언 사이란 것은 뭐냐면 바로 깊은 신학적인 통찰력과 성경적 신비주의의 두 가지 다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언자적 영성 공동체에 있어서의 신비적인 영성은 극단적 신비주의와는 구별되는 것입니다. 예언자적인 영성을 회복한다는 것은 역설적으로 사탄적인 영성, 즉 초혼술, 영매, 초능력술, 마술, 뉴에이지 사상 등을 대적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언자적 영성은 바로 그 기름 부으심이 어디서부터 와요? 진리의 영이신 성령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시록 십일 장에 나타나 있는 두 증인의 증거의 중요성은 바로 이 종말론적인 두 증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선지자적인 측면을 계승한다는 데 있죠.
두 증인은 마지막 때의 두 선지자로서 예수님의 발자취를 뒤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두 증인 교회 공동체, 이 예언자적 영성 공동체는 바로 뭘 선포하고 있을까요? 바로 그리스도의 재림을 포함한 종말론적인 내용, 요한계시록의 내용 자체를 강력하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기는 죄악을 지적하고 회개를 외치고 거룩함의 교리를 가리키고 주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유일성과 임박한 재림과 종말론, 최후의 심판의 실제, 영원한 천국인 새 예루살렘과 영원한 지옥을 포함하는 내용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종말론적인 내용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기독교 역사 이천 년 동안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위기의 시대마다 외쳤던 기독교 복음의 재발견 그 자체고 성경 전체를 통해서도 너 발견할 수 있는 말씀의 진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언자적인 영성 공동체는 오직 하늘로부터 들리는 진리의 음성을 듣고 구원받아야 할 이 땅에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해서 마지막 때의 메시지를 올바르게 선포하는 공동체입니다. 이러한 공동체는 세상을 지배하는 인간의 죄악과 사탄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로 가득 찬 선지자적인 공동체이죠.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의 세례 요한의 목소리를 간직하는 바로 공동체가 예언자적인 영성 공동체이고 선지자적인 증거 공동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예언자적인 영성 공동체는 이제 마지막 때가 될수록, 예수님이 재림할수록 세속적인 세계관을 가진 이 세상에 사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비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박해, 박해를 받게 되겠죠. 왜냐하면 세상은 기본적으로 사탄의 그 유혹에 이끌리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세계적인 단일 종교 운동으로 이제 가게 될 것이고, 종교 다원주의로 가득 차게 될 것이고, 종교 통합을 추진하게 될 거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것들은 예언자적인 영성 공동체에서 오직 예수만을 외치는 그 배타적인 진리와는 상반되기 때문에 예언자적인 영성 공동체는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기독교의 본질은 바로 예언자적인 목소리를 간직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리를 외치는 것이고 주님의 보호자로부터 오는 하늘의 목소리를 세상에 외치는 것이죠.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본질적인 바로 진리를 외치면서 잠자는 세상을 흔들어 깨우는 공동체가 바로 예언자적인 영성 공동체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예언자적인 목소리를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과 교회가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적인 가치관에 세속과 물질 속에 무너져가는 교회가 이제는 예언자적인 영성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될 인간을 살릴 수 있는 회개와 거룩함을 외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마지막 때에 세상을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묻은 복음을, 그리고 예수께서 다시 오심을 가르칠 수 있는 예언자적인 영성을 회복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